사람 지나가는 소리다. 괜찮아. 아, 여기 쓰레기 그만큼 버리지 말라고, 저기 불법 쓰레기 버리지 말라고 해놨는데 내가 엄청 많이 치웠는데도 계속 버려서 사람들이 왜 그러는 거 몰라요. 양심 불량자들이 엄청 많아요. 치워도 치워도 끝이 없어. 진짜 너무 심해, 너무 심해. 아이들 안전하게 다닐 수 있도록 제발 여기 쓰레기 좀 안 버렸으면 좋겠다 싶은 생각. 밥 먹었어? 아줌마 물이 모자라서 물 들어갔다 이가. 응? 더워 죽겠다. 점순아, 아줌마 발자국 소리 나더나? 어? 아이고야, 그래도 조금만야. 응? 조금만 있나 없나? 너엄마 저 뒤에 있네. 응? 파리, 모기, 무슨 뭐 딱정벌레도 아니고, 아줌마 입에 바글바글한다. 이렇게 길고양이들 살아가는 현실입니다. 현실. 현실입니다. 진짜 비참해. 아, 제가 너무 더워서 저기 우산을 저기 받쳐놨는데, 받쳐놨어요. 조금 아이들 조금 덜 덥게 이래 살아가는 현실입니다. 이게 바로 이게 살아가는 현실입니다. 아, 모기가 바글바글바글바글바글해. 모기가. 아. 모기. 괜찮아. 모기 털어가면서. 아이고, 아이고, 삼색이.